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입니다. 드디어 삼월 사일 <laughs> 오늘 웰라 무스 받으실 분들 서른 분 제가 정리해서 여기 밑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그러면 거기다 이제 주소랑 전화번호 달아드리면 되게 제가 엑셀 파일 만들어서 넣어 놓을 테니까 바로바로 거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인스타에서 보고, 예. 곧 올 화이트데이 뭐 이런 날, 아니 연주회 가거나 아니면 좀 중요한 날이 있거나 이럴 때, 이벤트에 갈 때, 평소에 하기에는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으니 이제 특별한 날 예쁘게, 어, 곱창밴드 활용하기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직접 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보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웨이브를 그냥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넣으시고, 요즘에는 이렇게 좀 높이 묶는 게 예쁘더라고요. 섹션 나눌 때 너무 이거를 딱 직선으로 나누지 말고 제가 지금 지글지글지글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런 다음에 손빗질, 손으로, 손가락으로 자연스럽게 어떻게든 이제 내추럴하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우선 손으로 자연스럽게 빗질한 다음에 옆머리는 나중에 이렇게 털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떨어뜨리시면 돼요. 약간 느낌 보시고. 다음에 이 아이를 사용할 거예요. 이 아이를 사용해서 이렇게 같이 떨어지게 할 거거든요. 이렇게 섹션을 지그재그 타면 여기서 헤어 라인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아서 훨씬 더 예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우리의 오늘의 메인 곱창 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안에 고무줄이 있으니까 요거를 한 세 번 정도? 세 번으로 해서 한번 저 액세서리 똑같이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제가 이거 머리 끈 영상 한, 따로 찍어놨거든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곱창밴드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머리는 이제 묶고 이렇게 똥을 만들고 똥을 여기서 이게 끈이 길이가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줄이고 늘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묶어도 짜잔, 아주 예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손에 리본, 자, 로우 번인데 얘를 이렇게 모발을 세로로 리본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머리끈으로 이렇게 리본을 만들. 네, 여러분 <laughs> 오늘은 그냥 약간 쉬어가는 마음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몇 개 찍어봤고요. 뭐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머리에다가 활용하면 진짜 작은 걸로 이런 아이템 하나로 되게 센스 있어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경우의 수에 따라서 예쁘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저도 촬영할 테니까 여러분들 저 잘 지켜봐 주시고, 아래 선물 받으시는 분들 잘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좋은 이벤트 있으면 계속 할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